일일팔구 누누기도의 오백이 번째 시편 이십사 편 성경을 읽겠습니다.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여호와께서 그 터를 바다 위에 세우심이요 강들 위에 건설하셨도다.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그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었으니 이는 여호와를 찾는 족속이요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로다. 셀라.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강하고 능한 여호와시요 전쟁에 능한 여호와시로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만군의 여호와께서 곧 영광의 왕이시로다. 셀라. 시편 이십사 편 시 영광의 왕 함께 읽겠습니다. 살아있는 모든 것 가득한 그 생명들은 주의 것. 바다 위에 터를 잡으신 주께서 깊은 물 위에 땅을 마련하셨네. 그 산에는 누가 오르며 거룩한 그 집에는 누가 들어갈까? 손이 깨끗하고 마음이 정결하며 심지가 굳고 헛된 맹세를 않느니 이런 사람은 복을 받고 구원의 주께서 의롭다 하시네. 영광의 왕 주께서 들어가시니 고색 창연한 문을 열어라. 강하고 용감하신 주께서는 아무도 이기지 못하는 큰 용사 주께서 들어가시니 문들은 머리를 높이 들어라. 시편 이십사 편은 법궤를 다윗성으로 옮기며 지어진 시입니다.
다윗이 법궤를 성안으로 모셨을 때 기뻐하는 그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들의 어떻게 하나님을 섬겨야 될지, 우리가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는 방법이 이 시편 이십사 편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일, 이 절 창조자를 말하고 있습니다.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일 절 말씀을 통해 창조주 하나님께서 온 세상의 주인이 되신다는 것, 다윗은 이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모든 온 세상 우주 만물이 다 하나님의 것임을 우리는 이 시간 이 말씀을 통해서 믿고 하나님 앞에 주인 되심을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기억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온 세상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인이 온 세상의 것을 다스리시는데 내 것인 것 마냥 그렇게 살아가서는 안 됩니다. 내 인생, 내 몸, 내 가족, 내가 현재 살고 있는 집이나 또 자동차, 이 모든 것, 이것이 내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이 온 세상 주인이 되시고 그것을 우리는 잠시 사용하고 있는 것일 뿐입니다. 우리의 모든 것, 우리의 부모님까지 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서 만나게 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누리는 모든 것이 자신의 것인 양 그렇게 살아가는 것은 참 어리석은 것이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의 몸으로 항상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됩니다. 주인 되시는 분에게 항상 감사해야 됩니다. 이 절에 보면 세우고 건설하는 분이 창조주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합니다. 터를 바다 위에 세우고 강 위에 건설하시는 것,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행하시는 것이라고. 그러므로 우리의 인생도 하나님이 세워주시고 우리의 가정도 하나님께서 세워주셨으며 온 세상 모든 것이 하나님이 세워가시는 일이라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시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된 것이다 라는 말씀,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 되심을 항상 기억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주인이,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 되심으로 우리는 우리의 모든 전권, 주인의 그 목적에 따라 살아가야 됩니다. 삼 절에서 육 절까지 보면 구원자 하나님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성경에 두 기둥을 말한다면 창조와 구원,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온 세상을 창조하셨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 되심으로 이것이야말로 우리의 신앙이고 이 하나님 말씀 속에 항상 그 관점에서 하나님이 행하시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 우리는 귀 기울여 들어야 됩니다. 우리가 받은 복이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만드셨고 우리를 의롭다 이렇게 칭하셔서 구원해 주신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주신 복인 것입니다. 구원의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우리의 삶이 변하게 됩니다. 온 세상 다스리시는 하나님께 경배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구원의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성도, 이렇게 삶이 바뀌어지는 것, 날마다 날마다 우리의 삶은 구원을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과거에 구원을 받았고 오늘 현재 우리가 구원을 누리며 앞으로 미래에 우리의 구원은 천국으로 들어가는 완성이 되어질 것입니다. 이렇게 구원받은 성도들, 영광의 왕을 항상 찬송하며 기억해야 됩니다. 칠 절부터 십 절까지 영광의 왕, 이 단어가 다섯 번이 나오고 있습니다. 영광의 왕 되시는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가고 영광의 하나님을 높여드리며 살아가야 됩니다. 창조주를 모르는 사람은 구원자 하나님을 모르게 됩니다. 창조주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 영광의 하나님, 우리는 이 영광의 하나님을 항상 기억하고 그 영광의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도 이 영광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창조주가 되신 하나님, 구원자가 되신 하나님, 우리는 그 하나님을 영광의 하나님으로 모시고 영광을 돌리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자녀로, 성도로 하나님께서 존귀하게 하시며 우리의 삶은 빛나는 영광의 삶이 된다는 것. 오늘도 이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 하나님을 모시고 영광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성경의 노래 시편 이십사 편 함께 부릅니다. 온 우리의 생명을 가진 것들 이 땅 위에 가득 찬 모든 것들 주 하나님 지으신 주님의 것, 이 세상의 주인은 주 하나님, 주 하나님 성산에 올라갈 자, 그 거룩한 성전에 들어갈 자, 거짓 없는 마음과 깨끗한 손, 언약 속을 얻는 자뿐이라네. 이 같은 자 주님께 복을 받고 주님께서 의롭다 인정하네. 이런 자들 복받은 족속이요, 주 하나님 아끼는 백성일세. 너 문들아 내 머리 들지어다. 오 영원한 문들아 열리어라. 영광의 주 예수님 오시었다. 이 세상을 구원한 구주 예수. 다윗은 영원한 영광의 왕이신 주께 바치는 찬양시를 지었습니다. 경건한 날, 축제 때 찬양의 노래를 불렀습니다. 거룩한 창조주 하나님, 영광의 주를 섬기는 형식과 절차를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도 하나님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구원해 주신 그 은혜에 따라 우리의 삶이 정직하고 신실하여 하나님 자녀답게 하나님께서 의롭다 여기시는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오늘도 우리 말씀 속에 깨달아 믿음으로 살아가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말씀을 깊이 생각하고 다짐하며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가 구원받은 것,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 되신 것을 오늘도 이 말씀 속에 깨달아 감사하며 기도하신으로 영광의 찬송하게 하시옵소서. 법궤를 다윗성으로 옮기며 다윗이 지은 시 속에서 하나님이 온 세상의 주인 되신 것을 그는 기억합니다. 창조주 되신 하나님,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야 될 성도라는 것을 오늘도 온 세상 주인 되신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갑니다. 모든 것을 세워가시는 하나님, 하나님 앞에 우리는 주인 되신 하나님, 신실하게 정직하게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 오늘도 살아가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살아가면서 아버지 우리가 갖는 모든 것들이 무엇인가 하지만 아버지 하나님의 인간의 것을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기뻐하여
우리의 삶을 하나님 보시고 왕의 왕 되신 하나님을 보시고서 영광의 하나님을 보시고서 하나님을 돌리게 하셔서 영원한 구원의 성자 하나님을 또 감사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삶을 살아가면서 아버지 맡겨진 나의 모든 것을 하기 위한 아버지 하나님의 하나님의 날마다 감사하며 기도로
주여.
하나님 오늘도 나의 삶을 살아가면서.